안녕하세요. 단팥이 보호자입니다. 항상 그 전까지는 이제 강아지를 복종하는 훈련 방식만 알다가 강아지와 소통하고 강아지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그런 훈련 방식의 매력을 느껴서 우리 강아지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찾게 되었습니다. 양말을 물고 간다거나 집에서 이제 헛짖는다거나 사람을 볼 때 이제 흥분을 한다거나 왜 그러지? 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고, 그런 걸 이제 알아야 저도 이제 뭔가 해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서 교육을 결심했습니다. 어, 많이 개선이 됐어요. 사람을 보고 흥분하는 이유가 사람과 제대로 인사를 안 해서라고 들었어요. 사람은 그냥 예뻐서 그냥 예뻐해주고 그냥 가지만 강아지 입장에서는 그게 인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고 계속 그런 게 반복되다 보면 그냥 사람만 보고 흥분을 하는 강아지가 된다. 이제는 제가 그런 부분을 좀 아니까 산책을 나가서 사람을 만나면 만져주지 말아주세요. 너무 뭐 그런 걸 이제 좀 조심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하는 편이에요. 인터넷에 있는 건 아무래도 뭐가 더 괜찮고 안 좋은지를 제 입장에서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훈련사님만의 노하우가 있고 강아지한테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, 그러니까 강아지가 왜 그러는지를 좀 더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. 다 도움이 됐는데 프리런이나 최근에 한 agility 수업이 좀 더 우리 강아지에게 좀 더 맞았던 것 같아요. 강아지를 보면 조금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 강아지에 대한 사회가 좀 발달되지 않아서 그런 프리 런을 통해서 강아지랑 좀 더 이제 가까워지게 됐고, 이제는 강아지가 좀 가까이 와도 그렇게 무서워하고 도망가지 않게 됐고, agility 같은 경우는 저나 이제 어머니와 함께 이제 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영상을 듣, 들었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공책을 하나 만들어서 좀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을 이렇게 좀 적어두고 그걸 보면서 다시 또 해보면서 익히고 있어요. 그리고 그룹 레슨에서도 해주시는 말씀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것들이나 이제 소감 같은 걸 이제 공책에 적어두면은 하나라도 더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가고 있어요.
우리 개와 좀 더 살 수 있는, 개를 키우기보다 그냥 함께 사는 느낌, 그런 교육을 해주는 곳인 것 같아요. 나와 다르지만 좀 더 이해할 수 있고, 그 이해를 하면은 좀 더 이제 아, 이래서 이랬구나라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단팥이가 좀 더 행복해하는 것 같은 느낌, 편안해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원래 목표를 이룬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